2019년 서울 성동구 30대 후반의 남성 김상훈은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키도 크고 외모도 준수했지만 내성적인 성격 탓에 연애 경험은 거의 없었다. 마흔을 앞두고 결혼을 결심한 그는 국제결혼 중개업체를 통해 동남아시아 국적의 여성들과 미팅을 시작했다. 그리고 어느 날 그가 처음 만난 여성은 베트남에서 온 27세 여성 딸인이었다. 수줍고 조용한 모습이 마음에 들었고 린은 몇 번의 만남 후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 당신은 좋은 남자예요. 저 결혼하고 싶어요. 결혼은 빨랐다. 5달 만에 혼인신고를 마치고 린은 한국에 정식으로 입국했다. 상훈은 그녀에게 한국어 교재를 사주고 가족에게도 소개하며 진심을 다했다. 하지만 린은 점점 밤늦게 귀가했고 휴대폰은 항상 잠겨 있었다. 의심은 처음엔 아주 작게 시작됐다. 상훈은 몰래 린의 메신저를 훔쳐봤고 거기엔 어떤 남성과의 대화가 있었다. 대화는 모두 영어로 되어 있었고 뜻밖에도 남자는 린에게 너를 곧 데려가겠다고 말하고 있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남자는 린이 베트남에서 한국어 연수하던 무렵에 사귀던 남자였고 현재는 한국의 외국계 회사에서 근무 중인 영국인이라는 사실이었다. 며칠 뒤 상훈은 린의 뒤를 몰래 밟았다. 지하철을 갈아타고 도착한 곳은 강남의 한 고급 오피스텔. 거기서 린은 백인 남자와 포옹한 뒤 키스를 했고 둘은 아무렇지 않게 손을 잡고 건물 안으로 사라졌다. 상훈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삼켰다. 그는 린을 사랑했고 결혼 비자를 신청해 한국으로 데려왔고 온갖 편견과 조롱을 견디며 살아왔다. 그런데 이제 그녀는 한국 땅에서 다른 남자의 품에 안겨 웃고 있었다. 린은 그 영국인 남자와 오래전부터 연락하고 있었다. 한국으로 가서 국적을 취득하면 외국인 투자 비자를 얻기 쉬워진다는 걸 알게 되었고 실제로 그녀는 상훈과 결혼하자마자 귀화 신청을 준비 중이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상훈이 모든 걸 눈치챘다는 점이었다. 2020년 2월 린은 갑자기 연락이 끊겼고 직장에도 출근하지 않았다. 경찰에 실종 신고가 접수되었고 처음엔 외국인 여성의 단순 가출로 치부됐다. 그러나 수색 도중 경기도 북부 한 저수지 인근에서 린의 가방과 휴대폰, 그리고 피 묻은 스카프가 발견되었다. 상훈은 그 무렵부터 출근을 하지 않았고 휴대폰도 꺼진 상태였다. 그는 마지막으로 찍힌 CCTV에서 린과 함께 승용차를 타고 북쪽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지만 이후 행방은 묘연했다. 린의 시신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다. 상훈 또한 자살, 잠적 혹은 해외 도피 등의 가능성이 제기되었지만 단서가 없었다.
국제 커뮤니티에서는 이 사건을 국제결혼 사기극이 낳은 비극이라며 보도했고, 린의 본국 가족은 딸은 한국에 팔려간 것이라고 기자에 인터뷰한 것이 기사화되었다. 그러나 정황상 린은 단순한 피해자도 단순한 사기꾼도 아니었다. 그녀는 목적을 가지고 들어왔고 그 목적이 들킨 순간 사라졌다. 담당 경찰이 수사 종료 후 남긴 말, 이 사건은 불륜이 아니라 전쟁이었어. 목적과 감정이 섞인 서로를 이용한 전쟁. 이 사건은 단순한 사랑, 배신, 질투를 넘어서 문화적 편견과 이용, 법적 허점을 파고든 계산, 그리고 사랑이 가장 잔인하게 무너지는 지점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사례로 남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재미있는 다음 이야기를 바로 만날 수 있습니다.